자, 갈게요. 롤.
이제 내 운세 좀 봐볼까? 이 나라가 물공의 나라인가 마공의 나라인가? 맞아요.
펴가지고 화내죠.
영원아 잠깐 꺼놔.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오케이.
폈을 때 화내지.
그러면 이거는 그냥 평이하게 갈게요.
이거는 여유 있게, 응.
이제 내 운세 좀 봐볼까?
롤.
진짜 점괘를 말해보게나. 어서 말해보게. 물공의 나라인가 마공의 나라인가?
아이 저 저게 덮는 게 세가 이거 너무 똑같이 하려고 그랬지? 조금만 더 이쪽으로 틀어. 네.
역시 사진 한번
좀만 더 이쪽으로. 키 더 올려.
영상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릴게요.
90이요.
이제 영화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정재 씨가 살릴 수 있을지.
이거 칼 진짜 칼이에요?
네.
진짜요?
에이, 말도 안 되죠. 한잔 했거든요. 원래 한잔 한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네?
오늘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
아, 저는 송강호 역할 맡았습니다. 아, 저는 연예인도 아니고 배우도 아니고 일반인인데, 네, 원래 본업은 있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냥 새롭게 도전한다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뭐 인생이라는 게 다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홍보, 아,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었습니다.
배우상이세요, 배우상. 그죠?
네, 고맙습니다. 사신키우기 화이팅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브이로그 찍을 상인가?
같은 앵글 하나 더 갑시다.
어서 말해보게. 내가
자, 한 번 더. 자, 라이트 좀.
그럼 제가 한번 맞춰드릴게요.
결제할 상입니다.
아이, 바로 나오면 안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로 베겠습니다. 그냥. 어찌 내가 결제할 상인가?
결제할 상입니다.
아이, 제발 연기 좀 잘해줘요.
우리도 뒤집자. 뒤집어, 뒤집어, 빨리. 야, 해 떨어지면 바로 다 벗어, 빨라.
어서 말해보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
저는 무녀 역할을, 엄청난 비밀을 갖고 있는 무녀 역할을 맡았고요. 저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학교 후배라고 하더라고요, 조충현 씨.
그렇죠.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닙니다. 제가 또 11학번이고 04학번.
네. 네, 04학번. 네, 학교는 못 봤지만. 네.
네, 못 봤습니다.
학교는 못 봤죠?
자퇴했어요?
자퇴하셨어요?
그렇죠.
오.
2학년 1학기.
오, 왜 자퇴하셨어요?
가 잘라. 아우, 잠깐만요.
아, 그 교수님께서 자르신 거죠?
아니면 이렇게 칼을 대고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오케이.
큐.
진짜 점괘를 말해보게라.
대군.
어서 말해보게!
대군!
어서 말해보게!
대군!
여기를
네, 이렇게 베어주시고 정확하게 베어주시고 네, 네네.
네. 이쪽으로 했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네, 예.
전하.
<laughs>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
아, 저희
아니, 두 분 싸우고 계신 거 아니죠?
연습하고 놀래가지고. 아, 예.
에?
예.
싸웠다기보다 이제 죽이는 씬이라 가지고.
죽이는, 예.
죽이는 씬이요?
뭐, 예.
예.
아니, 도대체 무슨 촬영을 오늘 하고 계셨던 거예요?
저희가 이게 관상, 예, 관상에서, 예.
네. 영화 관상 패러디.
오늘 두 분 처음으로 혹시 케미 맞춰보신 거 아니에요?
네, 오늘 처음으로 케미를 맞춰봤어요.
오,
케미 너무 좋았고요. 같이 학교 후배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도 잘 통하고
아,
네네네. 아,
또 이제 촬영이 남았는데 더 열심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이팅 넘치게.
네.
맞습니다.
오늘 죽이는 입장이셨는데 어떠셨어요?
뭐 죽이는 케미였죠, 뭐.
<laughs>
<laughs> 근데 좀
아,
네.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게 상투가
네.
네.
자꾸 이게 머리를 쪼여가지고 눈이 점점 커져요.
아.
진짜 눈 좀 커지게 하는 시술 하실 분 이렇게 상투 하나
혹시?
네.
사셔가지고 저 영상 보시고.
네.
아, 그렇죠.
리포팅이 다, 네.
상코팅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사극이라는 장르에서 좀 어려웠던 점은 없으셨어요?
저는 뭐 아무래도 이게 이정재 씨 영화만 따라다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톤이 좀 더 편하고 재밌긴 하더라고요.
네.
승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를 찰 때 한 겹, 두 겹, 세 겹을 꺼내야지 이제 또 여기서 또 여기서 한 겹, 두 겹이 나와야지 이제 마이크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마이크를 뽑을 때도 한 겹, 두 겹 하다 해서 뽑아야 된다는 점.
이렇게 갔다 그러면 우리 오늘 촬영하면서 나는 이 장면이 제일 마음에 든다.
관상에서 이렇게 앞에 가서 이제 어서 말해보게 하면서 이제 승지 씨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구간이 있는데 웃으면서 공포감을 동시에 주는 약간 그런 그로테스크하면서 그런 연기를 저도 살짝 했는데
오. 아.
네.
감독님 뭐 쓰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서 말해보게 이렇게 했긴 했는데 한번 보시고.
오.
아, 그래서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아까 혼자 막 허공에 대고 연습하시는데 웃으면서 해가지고 뭐지?
네.
약간 조금 무서웠던
<laughs> 그게 그렇군요.
근데 또 마이크 이렇게 차고 계시더라고요.
거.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우리 승재 씨는?
저는 굉장히 죽는 장면을 리얼하게 했던 것 같아요. 실제 죽는 사람처럼. 제가 딱 사극을 두 번 해봤는데 두 번 다 죽는 역할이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것만 입으면 죽나 봐요. <laughs>
자, 오늘 저희 너무 아쉬운데 베스트 포즈 한번 몇 개 좀 해볼까요?
너무 좋죠.
그럴까요?
네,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나도 팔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 그건 시구 아니고 뭐죠?
시구 좀 많이 해가지고요.
네.
하나, 둘, 셋.
사신 키우기를 사랑해주세요.
사신키우기를 사랑해주세요.